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 일 수요일 USKN 미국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TRUMP 대통령 관련 소식입니다. 미국 정부가 중국에 대한 관세율을 최대 이백사십오 퍼센트로 발표하면서 한바탕 혼란이 일었습니다. 자, 현, 미국이 현재까지 밝힌 대중국 누적 관세율은 백사십오 퍼센트로 이보다 백 퍼센트가 더 오른 엄청난 수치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미국과 일본의 관세 담당 장관이 오늘부터 미국에서 처음으로 만나 본격적인 협상에 들어갑니다. 이 자리에 특별히 TRUMP 대통령이 참가한다고 밝혔는데요. 일단 일본이 TRUMP 대통령이 비관세 장벽으로 지목했던 수입산 자동차와 농산물에 대한 규제, 보조금 환율 문제 등에서 미국의 압력을 버틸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자, 오늘도 미국 내 언론들이 전하는 그 주요 소식들 USKN이 정리해드립니다. 네, 곧이어 미국 내 언론들을 주목한 영상 뉴스들이 이어집니다.
I believe most people are good and most mamas ought to qualify for sainthood. I believe most Friday nights look better under neon or stadium lights. I believe you love who you love, ain't nothing you should ever be ashamed of. I believe this world ain't half as bad as it looks. I believe most people are good.
Japan, forty-six percent.
이제 미국과 일본의 관세 담당 장관이 오늘부터 미국에서 처음 만나 본격적인 협상에 들어간 가운데 오늘 TRUMP 대통령이 직접 협상에 참여해 주목된 하루였습니다.
They would charge us forty-six percent and much higher for certain items like cars, you know, little items like cars. forty-six percent, we're charging them twenty-four percent.
またあの仕事の能 力も本当に申 し分のない折り 紙付きの人たちですので、信頼関係しっかり 築いて。
일본 측에선 관세 담당 경제부 장관이 그리고 미국에선 재무장관과 미국 무역대표부가 협상에 착수하기로 예정됐습니다. 하지만 TRUMP 대통령이 직접 협상장에 나서면서 관세를 지렛대로 무역 부문에서 성과를 빠르게 내야 한다는 TRUMP 행정부의 조급함을 보여준다는 해석이 이어졌습니다.
I think that the war with the world, which is not a war at all, because they're all coming here.
일단 TRUMP 대통령은 협상 의제로 관세와 방위비, 무역 불균형을 적시했습니다.
Japan is coming here as we speak. They're in a plane flying, lots of them, all tough negotiators.
일본 측에서는 TRUMP 대통령이 특히 비관세 장벽으로 지목한 수입산 자동차와 농산물에 대한 규제와 보조금, 환율 문제, 그리고 방위비 인상 등에서 미국의 압력을 버틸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백악관이 중국에 대한 관세율을 백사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이백사십오 퍼센트로 표기한 자료를 홈페이지에 올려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이와 관련해 구체적인 설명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국 내 언론에서는 백악관이 게시한 최대 이백사십오 퍼센트 관세율은 TRUMP 이 기 행정부 출범 전부터 부과된 기존 관세까지 합산한 것이며 일부 품목에만 적용되는 관세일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 수입되는 중국산 주사기에는 TRUMP 이 기 행정부 출범 전부터 백 퍼센트 관세가 부과됐습니다. 여기에 TRUMP 행정부가 새로 물린 백사십오 퍼센트 관세를 더하면 총관세율이 이백사십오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한편 중국 정부는 미국이 관세를 아무리 높게 인상하더라도 경제적 의미는 없다며 세계 경제사에서 웃음거리가 될 뿐이라며 숫자 노름을 계속해도 우리는 무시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언론사 탄압에 나선 TRUMP 행정부의 잇따른 행보에 이목이 몰리고 있습니다. 에이피통신의 백악관 취재 배제로 법정 분쟁 중인 백악관이 에이피를 비롯한 뉴스통신사의 불리한 방식으로 풀 기자단 운영 방식을 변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We pursued every possible avenue before taking legal action. But we must stand on principle for the Associated Press, for our thousands of customers and their audiences, and for every news organization and every person in the United States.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이날 에이피와 로이터, 블룸버그 통신의 풀 기자단 상시 참여 자격을 박탈하는 내용의 새로운 지침을 제시했습니다.
The A P remains steadfast in its mission to independently inform the world.
풀 기자단은 장소가 제한된 대통령 집무실이나 대통령 전용기 에어포스원 등을 취재할 때 구성됩니다. 풀 기자단에 참여한 언론사들은 취재 내용을 해당 장소에 접근하지 못한 다른 언론사 출입 기자들에게 공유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TRUMP 대통령 눈밖에 난 에이피통신과 로이터통신 등의 취재를 배제하고 나선 백악관입니다.
하버드 대학이 교내 반유대주의 청산을 명목으로 학사 운영에 개입하는 TRUMP 행정부의 반기를 든 가운데 또 다른 명문사학인 컬럼비아대도 저항을 선언했습니다.
If we lose our academic freedom, we have lost everything.
클레어 시프먼 컬럼비아대 총장 대행은 전날 밤 대학 구성원에게 보낸 서한에서 컬럼비아대는 정부가 우리의 독립성과 자율성을 포기할 것을 요구하도록 허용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And so at this moment, we have to decide what our priority is.
시프먼 총장 대행의 저항 선언은 전날 앨런 가버 하버드대 총장이 TRUMP 행정부와 공개적으로 충돌한 지 약 십이 시간 뒤에 나왔습니다. 컬럼비아 대학 시프먼 총장 대행은 총장도 TRUMP 정부가 우리가 무엇을 가르치고 연구할지 또한 우리가 누구를 고용할지를 지시하는 내용의 어떠한 합의도 받아들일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TRUMP 대통령은 자신의 정책을 공개적으로 반대한 하버드 대학을 향해 오늘도 악담을 퍼부으며 압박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TRUMP 대통령은 오늘은 하버드 대학이 급진좌파, 멍청이들 그리고 세대가리들을 고용했고 이른바 미래 지도자들이라며 학생들에게 실패만을 가르칠 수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좌파 멍청이들과 같은 많은 이들이 하버드에서 강의하고 있으며 그 때문에 하버드는 더 이상 배움의 장소로 고려될 수 없고 세계 최고 대학 목록에도 고려되어서는 안 된다며 하버드는 웃음거리고 증오와 어리석음을 가르치며 더 이상 연방 자금을 받아서는 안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TRUMP 행정부는 실제로 이십이억 육천만 달러 규모의 보조금 및 계약금을 동결시킨 데 이어 어제는 TRUMP 대통령이 면세 자격 박탈까지 위협했습니다.
TRUMP 미국 행정부의 관세 전쟁으로 글로벌 다이아몬드 산업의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다이아몬드는 주로 인도에서 가공돼 미국에 수출되는데 Trump의 인도에 대한 이십육 퍼센트의 관세 부과로 도매시장에서 거래가 급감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와 함께 글로벌 다이아몬드 유통 허브로 꼽히는 벨기에 앤트워프에서 다이아몬드 하루 배송량이 TRUMP 대통령이 지난 이일 관세를 발표한 이후 팔십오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글로벌 무역 전쟁이 다이아몬드 수요 전반에 타격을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다이아몬드는 보통 보츠와나 등에서 채굴돼 두바이를 포함한 유통 허브를 거쳐 인도에서 가공됩니다. 미국에서는 인증 절차 정도만 이루어집니다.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가 설립한 우주기업 블루 오리진이 여성 비행사들로만 구성한 우주비행을 수행한 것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억만장자인 베이조스가 약혼녀 로런 산체스를 위해 천문학적인 비용을 들여 사실상 우주관광을 시켜줬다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With that, let's turn it over to Krista Thompson standing by outside the capsule.
배우이자 감독인 올리비아 와일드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블루 오리진 뉴 셰퍼드의 우주비행을 조롱하는 밈 인터넷 유행 콘텐츠를 공유하며 십억 달러로 좋은 밈을 샀나봐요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I'm so um, proud of this crew. Like, I mean, Gail, you know, we were just talking in the capsule, doesn't even have ear piercings.
영화배우 에이미 슈머도 인스타그램에 이번 우주비행을 조롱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She's so afraid to do anything.
슈머는 지하철을 타고 있는데 우주에 가고 싶지 않냐?
And she got in that capsule, and I think, like, it profoundly changed her.
는 문자를 받아서 우주에 가게 됐다고 비꼬았습니다.
I mean, for me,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의 자녀가 알려진 열네 명보다 많으며 한 번도 대면한 적이 없는 여성에게도 자신의 아이를 낳아달라고 제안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자연분만하면 뇌 크기가 줄어든다면서 자신의 아이를 가진 여성에게 제왕절개를 요구했다는 황당한 폭로도 나왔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머스크의 열세 번째 혼외자를 낳은 이십육 세 애슐리 세인트 클레어 등을 인용, 머스크가 혼외자를 관리하는 해결사도 따로 두고 아이 엄마들을 철저히 관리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머스크가 혼외자 해결사를 통해 임신한 여성들에게 고액의 양육비 지급을 조건으로 비밀 유지를 강요했다는 폭로도 나왔습니다. 한편 머스크는 캐나다 출신 가수 그라임스와 자신이 창업한 회사 임원 시본 질리스 등 네 명의 여성과 최소 열네 명의 자녀를 뒀습니다.
네, 계속해서 미국 내 주요 소식들을 보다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Inside 유에스에이가 이어집니다.
If love was a melody, I'd want you to sing to me in that voice that whispers my name. If the world was a dance floor, I'd waltz you shore to shore while the steel and twin fiddles play. The love song that goes on forever, for worse and for We'll two-step together, and I'll hold you closer each day I go through this dance of a lifetime with your hand in mine. Dance of a lifetime with you.
네, TRUMP 대통령이 힘들어도 이 버텨보자라며 농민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자신이 촉발했던 이 관세 전쟁으로 이 중국 쪽 판로가 막힌 미국 내 농민들의 생계가 위태로워졌기 때문이라는 평인데요. 자, 말로는 아쉬운 쪽은 중국이라며 승리를 자신하고 있지만 아, 중국과의 관세 전쟁 여파로 산업계는 물론 그 지지층에서까지 민심 이반이 커지는 상황을 반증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TRUMP 대통령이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 우리 농부들은 위대하지만 그 위대함 때문에 중국과 같은 적과의 통상협상이나 이번 같은 전쟁이 있을 경우 최전선에 놓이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자, 중국이 미국산 농산물에 최고 백삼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 사실을 언급한 것입니다. 아, 중국은 미국의 관세 백사십오 퍼센트에 대항해 미국산 수입품에 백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매겼고 특히 대두 등 수입량이 많은 일부 농산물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의 관세를 추가하면서 백삼십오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 중에 있습니다.
Are buying and hopefully getting a, a better and safer uh, buyer for our stuff.
아, TRUMP 대통령은 지난 첫 번째 대통령 임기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면서 아, 중국은 우리 농부들에게 잔인했으며 나는 이 애국자들에게 버티라고 했다며 이제 훌륭한 협상이 타결됐다고 썼습니다. 자, 그러니 이번에도 자신을 믿고 버텨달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팔 년 중국은 미국산 대두에 관세를 부과해 수입이 급감했고 TRUMP 대통령은 농민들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는 구제책을 시행하며 맞선 바 있습니다. 아, 당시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은 결국 중국이 미국산 농산물을 대규모 수입하기로 약속하며 진정된 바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는 중국이 미국과의 분쟁에 대비해 브라질이라는 대두 수급처를 마련해둔 상황이라 미국 농민들의 피해가 전보다 훨씬 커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지난해 대선에서 TRUMP 대통령은 농업 기반 카운티 사백사십사 곳 중 사백삼십삼 곳에서 승리한 바 있습니다. 핵심 기반인 농민들이 중국의 보복 타깃이 되고 그에 따라 자신을 향한 지지가 흔들릴 조짐을 보이자 달래기에 나선 것이 아닌 거냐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TRUMP 대통령은 이제 중국이 보잉과의 큰 거래를 어겼다고도 비판했습니다. 아, 중국이 추진하던 일억 이천만 달러 규모의 보잉 칠팔칠구 드림라이너 여행기 인수를 중국 당국이 중단시켰다고 전해진 데 대한 반응이었습니다. 자, 무역 분쟁이 없었다면 중국은 앞으로 이십 년 동안 여객기 항공사인 보잉사의 최대 시장이 될 것으로 예상됐지만 이마저도 와그라졌기 때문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보고서에서 TRUMP 대통령은 관세 공세가 미국 제조업 부흥을 위한 것이라고 했지만 첨단 기술 제품을 미국에서 생산하고 있는 몇 안 되는 대기업들인 보잉마저 오히려 피해를 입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TRUMP 대통령의 일련의 메시지는 TRUMP 대통령의 조바심을 드러낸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강공에 맞서 중국이 움츠러들기는커녕 보복 관세와 희토류 수출 금지 같은 초강수로 맞서자 내심 당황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관세 전쟁이 장기화될수록 미국 내 여론 또한 더욱 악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밖으로는 우리는 중국과 협상할 필요가 없다고 큰 소리를 치고 있는 TRUMP 대통령인데요. 빨리 숙이고 들어와 협상에 나서라고 목소리만 높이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아, 또한 중국을 압박하는 동시에 동맹국들과는 합의 도출을 서두르고 있는 TRUMP 행정부입니다. 이 가시적 성과를 내보여 자신의 관세 정책을 정당화하려는 목적으로 읽히고 있습니다. 아, 백악관 레빗 대변인은 현재 열다섯 개 이상의 제안이 테이블 위에 있다며 일부 협상에 대해서는 아주 곧 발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President has uh, made his position on China quite clear, uh, although I do have an additional statement that he just shared with me um, in the Oval Office. Uh, the ball is in China's court.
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이끄는 미국 정부 효율부가 연방정부 기관이 보유한 각종 개인정보를 활용해 전방위적으로 불법 이민자 퇴출 작전에 돌입했습니다. 자, 연방기관의 정부 효율부 인력을 배치한 뒤 외부 공개가 불가능한 개인정보까지 접근하려는 시도입니다. 자, 하지만 이 당초 제공된 취지와 다른 목적으로 민감한 개인정보를 활용하게 되면서 위법성 논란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워싱턴 포스트지의 보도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정부 효율부가 국토안보부, 사회보장국인 Social Security Department, 그리고 연방국세청 아이알에스 등 주요 연방기관들과 협력해 이민자 추적 및 단속을 강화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연방기관들이 수집했던 민감한 개인정보를 활용해 이민자들의 정보를 모으고 있다는 것인데요. 활용된 개인정보들은 Social Security 번호, 세금 신고 내역, 그리고 주택정보까지 다양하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주택도시개발부는 기존에 제공했던 공공주택 정보를 활용해 일부 가족 구성원들이 불법 체류 신분인 경우 공공주택에서 퇴거시키기 위한 절차에까지 착수했다고 합니다. 자, 불법 이민자들의 연방정부의 임대 지원 혜택을 받지 못하도록 조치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정부 효율부는 또한 합법 체류 신분 거주자와 함께 살고 있더라도 불법 이민자들에게 공공지원 프로그램 혜택이 돌아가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연방기관에서도 이민자 색출을 위한 움직임이 대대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Social Security Department 사회보장국은 기관에 등록된 수천여 명의 라틴계 이민자들을 사망자로 등록해 수급 혜택과 합법적인 취업을 하지 못하도록 차단했습니다. 또한 연방국세청은 이민자들의 추방을 담당하는 국토안보부와 협약을 맺어 최대 칠백만 명의 세금 정보를 공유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연방교육부도 이스라엘과 가자전쟁 반대 시위에 참여했던 외국인 유학생들의 신상과 국적 정보를 요구하며 이민자 정보 수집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방식의 공공 데이터 활용은 개인정보 침해 논란까지 낳고 있습니다. 해당 정보들은 세금 신고와 주택 신청 등의 목적을 위해 자발적으로 제공된 것으로 이를 이민 단속에 활용하는 것은 당초 목적과 무관한 취지이기 때문입니다.
워싱턴 포스트지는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이 TRUMP 정부가 국민들이 스스로 제공한 정보들을 이민 정책에 활용하는 전례 없는 시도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미 법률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TRUMP 정부에 대한 신뢰를 훼손하는 행위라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타냐 브로더 전미 이민법센터에서는 이것은 우리 모두의 문제라며 누구도 자신의 건강이나 세금 정보가 남용되길 원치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일부 연방 공무원들도 내부 정보 보호장치를 무시하고 일반 시민권자들의 개인정보까지 유출될 수 있는 방식이라며 윤리적 부담을 호소하고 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TRUMP 행정부 출범 이후 악화된 대미 감정에 따른 외국인들의 미국 내 관광객 감소와 또 미국산 불매운동으로 미국 내 올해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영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약 구백억 달러 이상이 손실을 볼 것으로 추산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블룸버그 통신의 보도입니다. 미국 국제무역청은 지난달 삼월 항공편을 통해 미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수가 약 사백오십만 명으로 이천이십사 년 삼월 대비 구 점 칠 퍼센트 약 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 최근 몇 년 동안 팬데믹 시대의 여행 제한이 풀려 해외여행이 다시금 활기를 띠면서 미국 경제에 큰 호재로 작용해왔습니다. 아, 국제무역청에 따르면 해외여행객들은 지난해 미국에서 이천오백사십억 달러라는 역대 최대 금액을 지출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 올해 역시 전망이 긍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 TRUMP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최근엔 국경 분쟁 심화, 지정학적 갈등 고조, 세계 경제 불확실성 등으로 인해 많은 잠재적 관광객들이 미국 방문을 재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캐나다인은 TRUMP 대통령이 고국인 캐나다에 징벌적 과세를 부과하고 캐나다가 미국의 쉰한 번째 주정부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자 예정됐던 미국 휴가를 취소하게 됐습니다. 캐나다만 해도 미국으로 오는 항공편 오는 구월까지 예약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칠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캐나다뿐이 아닙니다. 미국 공항에서 프랑스와 독일 등의 국가에서 온 여행객을 가혹하게 구금했다는 이야기가 뉴스 헤드라인을 통해서 전해지면서 분위기가 급변했습니다. TRUMP 행정부의 강경한 이민 정책의 영향으로 입국 심사가 보다 더 까다로워져 실수로 답을 하거나 오해를 받은 유럽인들이 길게는 몇 주 동안이나 구금됐다가 풀려나는 일이 자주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국경 검문소 억류로 인해 불쾌한 분위기가 조성되면서 관광객들이 다른 목적지로 이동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Canada's a beautiful country, and uh, I, I hate to see, you know, our relations go south.
결국 미국 방문을 취소하고 있는 이들은 캐나다에 이어 프랑스, 독일 등의 유럽 우방국 국민들까지 늘어나게 된 것입니다. 대형 호텔 체인 아르코호텔을 이용하는 유럽 관광객들이 미국 여름철 예약 또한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전했습니다. 자, 문제는 미국 방문객들만 줄어든 것이 아닙니다.
Canada in particular have put a pause on their representatives coming into the States to do our education.
아, 미국 방문객의 감소와 더불어 넷플릭스 구독을 취소하는 사람들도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마트에서 물건을 살 때 미국산이면 적극적으로 피하고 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Uh, they were supposed to come here to Nashville at the end of the month, and that's not gonna happen right now.
사람들은 이제 제품의 원산지가 미국 것이 아닌 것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물건 살 때 시간이 두 배로 걸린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Uh, they said it wasn't completely canceled, it's just put on pause.
네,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전쟁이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중국 공장들에서 촬영된 고가 소비재 상품의 원가 폭로 영상이 현재 미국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정리해드립니다.
You recognize this style.
네, 중국계 동영상 공유 플랫폼인 이 틱톡과 또 미국 소셜미디어 X에서는 명품 가방인 에르메스 명품 가방과 나이키 운동화, 운동복 브랜드 룰루레몬 레깅스 등 유명 브랜드 제품들의 제조 원가 공개 영상이 다수 올라와 있습니다.
For the past more than thirty years, we have been the O E M factory for most of the luxury brands around the world. Gucci, Prada, Coach, Louis Vuitton, you name it. But for this, I am not proud because we are only making our wages. The profit margin for the people who are actually making that is very low.
이 해당 영상들은 사실 확인 없이 퍼지고 있는데요.
Now, as the U S A and its little European brothers are trying to refuse Chinese goods, why don't you just contact us and buy from us?
일부 영상들은 조회수 수백만 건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특히 초고가 명품으로 알려진 에르메스의 버킨백의 원가가 천삼백구십오 달러이지만 실제 판매가는 삼만 팔천 달러에 달한다는 내용의 영상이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You won't believe the prices we give you. This Birkin bag at Hermes Boutique will cost you thirty-eight thousand U S D. But what is the real cost out of the factory?
이 영상 조회수는 무려 칠백팔십만 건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Today, I'm going to break it down in front of you, step by step.
아, 중국 공장 관계자로 보이는 남성이 영상에서 유창한 영어로 버킨백 원가를 자세히 설명하며 판매가 구십 퍼센트는 바로 에르메스 로고 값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First thing first, Hermes only use the leathers from the three top-level suppliers. One piece of total leather will cost four hundred fifty U S D. The
또 다른 틱톡 중국인 인플루언서는 미국에서 백 달러 이상이 판매되는 룰루레몬 요가 레깅스가 중국 공장에서는 사실 오, 육 달러에 만들어진다며 자재와 장인 정신은 기본적으로 동일하다고도 폭로했습니다. 자, 이에 룰루레몬 측은 중국 본토에서 생산되는 완제품은 삼 퍼센트에 불과하다며 정품 레깅스는 룰루레몬 매장과 공식 웹사이트 등에서만 구매할 수 있다고 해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같은 영상들은 단순 폭로가 아닌 직접적인 구매를 유도하는 마케팅 수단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또한 최근 TRUMP 대통령이 불을 지핀 관세 전쟁을 비판하는 여론을 미국 내부에서 자극하려는 의도도 있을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들이 TRUMP 대통령의 중국과 관세 전쟁을 시작한 이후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중국 내부에서는 반미 감정이 격화되고 있으며 애국 소비 현상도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중국의 젊은이들 사이에서 샤오미나 화웨이, 비보 등 중국산 휴대전화가 애플의 아이폰보다 우수하다며 실제로 구입하는 영상이 유행을 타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인 밀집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한 지역 뉴스들 헤드라인을 통해 정리해드립니다.
승객 여러분, 인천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
어, 엄마, 나 도착했어.
어떻게 핸드폰이 벌써 터지지?
나 미국에서 케이티에스 유심 미리 사놨거든.
나도 케이티에스 유심 미리 준비해둘걸.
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TRUMP 대통령이 오늘부터 워싱턴에서 열리는 일본 관리들과의 회담에 참석해 무역과 군사비 지원 등에 대해 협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TRUMP 대통령의 다급해짐이 보인다는 언론들 보도입니다.
백악관이 중국에 대한 관세율을 이백사십오 퍼센트로 표기한 자료를 홈페이지에 올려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는 국제적 농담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조르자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가 미국을 방문합니다. 이번 회담은 유럽연합과 미국 간 무역 긴장을 완화하고 멜로니 총리가 유럽과 미국 간 외교적 가교 역할을 할지 가늠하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TRUMP 대통령이 힘들어도 버티자며 농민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자신이 촉발한 관세 전쟁으로 중국 쪽 판로가 막힌 농민들의 생계가 위태로워졌기 때문이라는 평입니다. TRUMP 행정부 출범 이후 악화한 대미 감정에 따른 외국인 관광객 감소와 미국산 불매 운동으로 미국이 올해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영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약 구백억 달러 손실을 볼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케이메디컬 투어스 닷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케이메디컬 투어스 닷컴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이일삼 칠백 삼삼육육 번입니다. LA, 오씨 등 미서부 한인 밀집지역 소식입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TRUMP 대통령이 파괴적인 관세를 통해 우리 생애 최대 규모의 세금 인상을 일방적으로 부과할 권한이 없다며 우리는 그를 법정에 세울 것이라고 소송 제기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연방국세청이 불법 체류자들의 개인 납세 정보를 연방 이민세관 단속국과 공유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협정을 체결하면서 그동안 세금 보고를 해온 납세 이민자들의 추방 공포가 증폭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올해 캘리포니아의 주택보험료 인상률이 전국 평균의 두 배를 훌쩍 뛰어넘는 이십일 퍼센트에 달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TRUMP 대통령의 관세 폭탄과 이민 정책으로 건축비와 인건비가 줄줄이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LA 카운티 주민들의 삶에 대한 만족도가 이 년 연속 역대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주요 원인으로는 높은 생활비와 노숙자 문제, 최근의 산불 피해 등이 꼽혔습니다. 미국에서 연봉 십일만 달러가 넘지 않으면 집을 구입하기조차 어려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주의 경우 연소득 이십만 달러 이상이 요구되고 있어 내 집 마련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우려가 높아졌습니다. 한때 일만 명에 육박했던 엘에이피디 경관 수는 현재 팔천팔백 명에도 미치지 못하자 경관 신규 채용에 나섰습니다. 이십일 세에서 삼십오 세 사이 지원자 대상으로 경관의 초봉은 팔만 육천 달러입니다. LA총영사관을 포함한 일부 재외 공관들에서 여권 위변조 확인 시스템을 이용하지 않거나 입국 규제자 여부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비자를 발급해주는 등 비자 심사에 부실을 드러낸 사례들이 감사에서 적발됐습니다. 남가주의 작은 마을 솔뱅이 USA 투데이의 미서부 최고의 도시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순위는 인구 이만 오천 명 미만의 도시들을 대상으로 전문가 패널과 독자 투표를 통해 결정됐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이일삼 오삼육 구공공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정부 효율부가 연방정부기관이 보유한 각종 개인정보를 활용해 전방위적인 불법 이민자 퇴출 작전에 돌입했습니다. 개인정보까지 접근하는 데 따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에이피통신의 백악관 취재 배제로 법적 분쟁 중인 백악관이 에이피를 비롯한 뉴스통신사에 불리한 방식으로 풀 기자단 운영 방식을 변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RUMP 행정부가 부산을 포함한 전 세계 스물일곱 곳의 미국 외교공관 폐쇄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작고 효율적인 정부를 만들겠다는 TRUMP 행정부의 개혁 방침에 따른 조치의 일환으로 전해졌습니다. 하버드 대학이 교내 반유대주의 청산을 명목으로 학사 운영에 개입하는 TRUMP 행정부의 반기를 든 가운데 또 다른 명분사학인 컬럼비아대도 저항을 선언했습니다. 지난 십 년간 미국 영주권자로 있던 컬럼비아 대학생이 TRUMP 시대 시민권을 따러 시민권 인터뷰를 보러 갔다가 체포돼 연방 이민당국에 구금됐습니다. 체포 사유는 이 년 전 대학에서 시위를 벌였기 때문입니다. 뉴욕시가 넘쳐나는 노숙자들을 타 지역으로 이주시키기 위해 본격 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뉴욕시가 여행사와 노숙자 이주 관련과 관련 이십오만 달러 규모의 교통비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TRUMP 미국 행정부의 관세 전쟁으로 글로벌 다이아몬드 산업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다이아몬드는 주로 인도에서 가공돼 미국에 수출되는데 TRUMP의 관세 부과로 도매시장에서 거래가 급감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무역 분쟁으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안전자산인 금으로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내년 금값이 트로이 온스당 사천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예상하는 기관까지 나왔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의 자녀가 알려진 열네 명보다 많으며 한 번도 대면한 적이 없는 여성에게도 자신의 아이를 낳아달라고 제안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 at usknnews dot com이나 전화 이일삼 구팔육 이육이사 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TRUMP 대통령이 오늘부터 열리는 미국과 일본의 고위급 이 관세 협상에 직접 참석했습니다. 더욱이 이번 미국과 일본 간의 관세 협상에 이 주일미군 주둔과 맞물린 것으로 보이는 군사지원 비용 문제도 이번 협상 의제 중 하나로 적시되는데요. 자, 일본은 한국과 대미 흑자액이 비슷하고 미군이 주둔하고 있다는 등 공통점이 많아 이번 미국과 일본 간의 협상 결과가 한국에도 시사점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미국은 일본을 채찍으로 때리지 않겠다는 태도를 취하고 있지만 일본은 그 대가로 당근을 잔뜩 내놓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어서 일본으로서는 사실상 관세를 무기로 한 미국의 경제적 압박을 과연 어떻게 해결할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 일 수요일에 전해드린 USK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고맙습니다.